안녕하세요. 항상 정직한 판매, 매입을 우선으로 하는 드림카 김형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대자동차의 그랜져HG 차량을 한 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차량 보시면서 차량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 구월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이천십사 년형 모델로 나온 현대자동차의 그랜져HG 차량입니다. 차량 등급은 이사공 모던 등급 차량이고 키로수는 약 십칠만 킬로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차근차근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조사 공식 컬러는 하이퍼 메탈릭 컬러 차량으로서 다크 그레이 톤 컬러의 색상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에 전방 센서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십사 년형 모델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에 이제 세로 그릴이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외관의 경우 이제 깔끔하게 상품화 마치고 상품 전시장으로 입고가 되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광택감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십칠 인치 휠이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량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와서 후면부 모습 또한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트렁크 공간 열어서 한번 살펴드리면은 일단 그랜저 차량이다 보니까 상당히 널찍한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세차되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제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센서 또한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후미등 이런 데도 뭐 깨짐이나 까짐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부 모습 또한 한번 확인하시고 사면 썬팅 상태 또한 상당히 양호하게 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외관의 경우 이제 깔끔하게 상품화 마치고 상품 전시장으로 입고가 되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번에는 엔진룸 한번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디아이 휘발유 엔진 차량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경유 차량에 비해서 상당히 정숙한 엔진을 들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잡음이나 이음 전혀 발생하지 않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각수, 워셔액, 배터리 이런 기본 경정비는 다 확인하고 입고시킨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단 전체적으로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관리하시면서 타시던 차량이어서 상당히 깔끔한 엔진룸 상태 또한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착석했고요. 내부 옵션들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릴게요. 우선 버튼 시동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 눌러서 시동 작동시키게 되고, 계기판 보면 키로수는 정확히 십칠만 팔백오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왼쪽부터 옵션들 하나하나 소개 도와드리면 운전석 전동 시트 버튼 장착되어져 있고, 전동접이 조절 사이드미러 장착되어져 있고, 오토라이트 기능, 그리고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져 있고, 이쪽에 핸들 열선 버튼 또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이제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로 말씀드릴 수 있는 점인데, 이렇게 이제 청량한 개방감을 줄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 이씨엠 룸미러 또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은 아니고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사제로 내비게이션 매립하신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오디오 조절 버튼 장착되어져 있고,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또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보면은 시원하게 에어컨 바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진 기어를 넣었을 시 선명한 화질로 후방 카메라와 주차선 이렇게 잘 보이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버튼들 살펴드리면 미끄럼 방지 on off 버튼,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각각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고, 주차 센서 on off 버튼 또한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트라든지 실내장재 상태도 한번 쭉 훑어드릴 텐데, 전체적으로 조금씩 이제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타신 편이어서 이렇게 센터 fascia랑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당연히 세월의 흔적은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이제 딱 봤을 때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일단 실내장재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 착석했고요. 뒷좌석에 이렇게 송풍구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 이제 팔걸이 내리면은 이제 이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쪽에서 오디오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뒷좌석 시트 상태 또한 상당히 양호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뒷좌석 실내장재 또한 상당히 양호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차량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가장 궁금하실 사고 유무와 판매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성능지 먼저 보시고 오실게요.
자, 성능지에 나와 있다시피 이 차량의 경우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린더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 누유가 표기되어져 있는데 막 뚝뚝 떨어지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조금 비치는 정도로 오일이 묻어 있어서 미세 누유가 표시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시면 하체 다 리프트랑 띄워서 다 확인시켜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이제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점은 흔치 않게 외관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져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최종 판매 금액은 육백만 원입니다. 상당히 메리트 있는 금액에 판매 중이니 보시고 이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편하게 많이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